질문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질문이냐면요, 이런 질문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 바른 길로 지금 가고 있지 못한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If someone you truly love is going down the wrong path, what do you do? That was my question. 제가 이 질문을요, 제 아내에게 똑같이 해봤습니다. 여보, 만약 우리의 딸들이, 두 딸이 만약에 잘못된 길로 간다라고 한다면, 그 길로 향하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내의 대답은 이런 거예요. 크게 혼을 내서라도, 예, 방점이 거기 찍혀 있는 겁니다. 크게 혼을 내서라도 옳고 바른 것을 가르쳐서 알게 해야지. 예, 우리 한국 엄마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예, you know the Korean mom. 모든 엄마들이 사실은 제 아내처럼 대답을 하겠죠. 예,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을 겁니다. 제 아내에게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질문을 이렇게 이어갔어요. 이번에는 여보, honey, 만약에 내가 잘못된 길로 간다면, what if I were the one going down the wrong path? 내가 잘못된 길로 간다고 한다면 그때는 당신은 어떻게 하겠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이 질문에 저희 아내가 대답하기를 크게 혼을 내서라도 하는 부분은 빼더라고요. 그 부분은 얘기를 안 해요. 그러면서 끝까지 옳고 바른 것을 알게 해줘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요새 아내한테 혼나는 남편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저희 그렇게 많이 좀 들었는데요. 다행히 제 아내는 자신의 남편, 그러니까 저죠. 저를 이렇게 존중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마도 Mother's Day를 맞아서 남편을 존중해주는 그런 표현을 더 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저의 원래 질문이었던 그 질문, 사랑하는 사람이 바른 길로 가지 못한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냐라는 그 질문으로 다시 리턴 해보죠. 다시 돌아가 보죠. 자, 제 아내가 답을 했던 것 기억하십니까? 바른 것을 가르쳐 알게 해주겠다. 이것이 제 아내의 답이었어요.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보여주겠다라는 것이고 알게 해주겠다라는 것이죠. 아마도 우리 모두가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같은 마음으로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말을 그렇게 하겠죠. 저도요, 목사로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된 길로 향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서 알게 해줄 겁니다. 그 길은 잘못된 길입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바른 길이 이 길입니다. 라고 알려드릴 거라는 것이죠.
바울도요, 갈라디아 교회 그 교인들이 지금 무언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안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가르쳐서 바로 알게 하려고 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로 갈라디아서를 기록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가 그러면 무엇이었을까요? 어떤 문제가 갈라디아 교회에 있었을까요? 우리가 6절 말씀을 보면요, 그 문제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Verse 6. 우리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I am astonished that you are so quickly deserting him who called you in the grace of Christ and are turning to the different gospel. 자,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가 뭐였습니까? 그 문제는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 그 복음에서 떠나 그들이 다른 복음으로 나아가서 다른 복음을 따랐다라는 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바울이 전했던 복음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신득의, 그러니까 justification by faith, 이신득의를 말합니다. 그 복음을 말해요. 구원에 있어서 우리의 행위, 공로, 그리고 노력은 단 1%도 그 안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믿을 때, 그 은혜를 우리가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때 의롭다라고 여겨주신다라는 것이었죠. 자, 우리의 구원은 그 모든 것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은혜의 복음을 갈라디아 교회의 1차 그의 전도 여행 때 전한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 그때 당시에는 교인들이 아니었겠죠. 갈라디아 사람들은 반응을 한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울이 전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그 복음에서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떠났다라는 거예요. 자, 아까 우리가 읽었던 갈라디아서 1장 6절에 떠났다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 desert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이 단어의 헬라어는, 이 desert는 우리가 사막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사실은 desert가 다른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냐? 군무를 이탈하다, 그리고 탈영하다, 군대에서 반란을 일으키다 라는 의미가 deserting, desert라는 단어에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가 이처럼 신앙의 변절자, 탈영병, 신앙의 탈영병, 그리고 신앙에 있어서의 반란자, 이렇게 이런 존재들이 되어버려서 옳지 못한 길을 지금 가고 있다라고 비난하고 있는 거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갈라디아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떠나 믿게 된 그 바로 다른 복음, different gospel이라고 하는 그 다른 복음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유대주의자들을 말합니다. 그들의 주장을 말해요. 유대주의자들의 주장. 유대인들인데 이 유대인들 중에서도 더 강하게 유대이즘을 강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행위의 복음을 강조했어요. 행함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도행전 15장 1절 말씀인데요. Acts chapter 15 verse 1. Brother Josiah, would you read Acts chapter 15 verse 1, please? Okay.
Some men came down from Judea to Antioch and were teaching the brothers, "Unless you are circumcised according to the custom taught by Moses, you cannot be saved."
Amen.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 형제들을 가르치니 너희가 모세 율법대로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능히 구원받지 못하리니. 자, 우리 사도행전 15장 1절 말씀을 보면 이 유대주의자들의 주장을 알 수 있는데 그 주장이 무엇입니까? 그 주장은 구원의 완성이 모세의 율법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구원 이퀄 예수님을 믿는 믿음 플러스 알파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구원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플러스 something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믿음 플러스 믿음 더하기 모세의 율법 준수라는 것이죠. 그들의 주장은요. 자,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해야 한다라고 말하냐면요, 할례를 말하는 거예요. 할례. 그리고 음식법 같은 것을 준수해야 한다. 이것을 지켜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따져봐야 할 것이 하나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냐라는 것이죠. 성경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그 유대주의자들처럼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성경은 당연하게 은혜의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행위의 복음을 배격해요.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우리의 구원은 그리스도께서 완성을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구원은 오직 은혜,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어떠한 인간의 행위요, 어떠한 인간의 조그만치의 그 행동도 행위도 그리고 공로도 그 구원 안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 우리들은 철저하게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요. 구원을 받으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은혜만 믿어야지 그 이외에 아무것도 첨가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조금이라도 무언가를 넣는다 그러면 그것은 변질된 다른 복음이 되는 겁니다. 바울은 바로 복음이 변질되는 이러한 상황과 지금 맞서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싸움의 결과가 무엇이냐? 갈라디아서 말씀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오늘날에도요, 지금 2025년 오늘날에도 바울이 이처럼 철저하게 복음의 변질에 맞서서 싸웠던 그리고 지켜냈던 그 복음이 교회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에 잘 전달되어서 적용되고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팀 켈러 목사님은요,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는 다음에 두 문구를 제시하면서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한번 우리 보도록 하죠. Let's take a look the screen. 자, 구원받으려면 to be saved, 그리스도께 삶을 드려야 한다. You must give your life to Christ. Second sentence입니다. 구원받으려면 to be saved, 그리스도를 삶에 모셔야 한다. You must invite Christ into your life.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What do you think about it? 별 문제가 없는 표현 같죠? 아주 성경적으로 들려요, 사실은. 아주 성경적입니다. 그렇게 들려요. 우리가 종종 이런 표현을 접하기도 하고요, 이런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두 표현은 현대 교회들, 특별히 복음주의적이라고 하는 복음주의적인 그 교회들의 전형적인 오류를 나타내 보여줍니다. 복음의 의미를 퇴색시키고 복음의 의미를 변질시킨다라는 거예요. 방금 두 그 스크린의 그 표현이요. 자, 만약에 우리가 아까 그 표현 중에 구원 받으려면이라고 하는 그 표현을 만약에 뺀다고 한다면, 그 표현을 만약에 빼고서 그 문장을 사용한다 그러면 문제가 없어요. 그 표현을 뺀다고 그러면 신앙적으로 얼마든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제가 예전에요, 어와나 missionary로 한국에서 있을 때 교회 가서 강의를 많이 했거든요. 이 강의를 하면서 salvation, 그러니까 구원에 관계된 강의를 한 적이 많아요. 꼭 해요. 그러면 교사들에게, 참석한 어와나 리더들에게 제가 이 질문을 꼭 합니다. 어떤 질문이냐면요, 이거예요. 예수님 믿고 우리가 교회 가야지 우리는 구원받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믿고 교회 가야지 우리는 구원받죠? 맞죠? 딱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뭐라고 다시 대답을 하냐면, 아니요, 그 대답은 틀렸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럼 깜짝 놀라세요.
여러분 중에도 놀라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왜 그 대답이 틀렸는지 이렇게 대답을 다시 이어갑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교회를 가야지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이 가야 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조금 다르죠? 자, 이렇게 대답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멘! 맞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분들이 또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는 이렇게 고개를 젓는 분들도 있어요. 고개를 저어요. 아마도 이렇게 고개를 젓는 그분들의 그 마음에는 이런 말을 저에게 하고 싶었을 것 같아요. 어떤 말이냐면, 아니 목사님, 지금 목사님이 주신 그 질문은 함정이 있는 질문 아닙니까? 저희를 약간 함정에 빠뜨린 질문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답을 한 거지, 그래서 제가 yes라고 한 것이지, 그 의미, 구원받음이 어떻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에 대한 그 의미는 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문제 없지 않나요? 이렇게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사탄은요, 이런 작은 차이를 삐집고 들어옵니다. 이렇게 작디 작은 곳에서부터 균열이 생겨요. 그 균열을 통해서 삐집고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결국 복음의 순수성 자체가 위협받는 상황으로 치닫게 된다는 겁니다. 플로리다 서프사이드에 위치한 챔플레인이라고 하는 챔플레인 타워 사우스라고 하는 빌딩이 있었습니다. 이 빌딩이 2021년에 붕괴했어요. 그리고 98명, 98명의 사망자를 내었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우리 그 EM Brothers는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You may EM Brothers, you may remember this the accident. 조사에 따르면 지하 주차장에 지지 기둥들이 있었는데 그 기둥들이 설계 기준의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 강도를 갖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각한 부식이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붕괴가 되고 98명의 사상자가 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해진 재료와 기준이 있었는데 그 정해진 재료와 기준대로 하지 않고 벗어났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인명피해를 만들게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외에 우리가 다른 조건들을 첨가하고 다른 조건들을 거기에 단다고 한다면 더 이상 그것은 복음이 아닌 것이죠. 순수한 100%짜리의 복음에 다른 조건들이 섞인다고 한다면 그것은 무너질 다른 복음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무너질 다른 복음.
이것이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지금 전하고 있는 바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이 구원에 관계돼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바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우리 DKBC 성도 여러분, 우리가 헌신해야지 구원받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다시 한번요. 우리가 헌신해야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헌신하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을 드리고 구원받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내 삶에 invite, 모셔야 한다라는 것은 믿음의 수준에 따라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말밖에 되지 않아요. 믿음의 수준이 높아야지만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복음의 무언가를 집어넣은 것밖에 되지 않죠. 다른 복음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믿음의 수준에 따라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아멘. 어떠한 자격도 우리는 안 돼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 모두 어떠한 자격도 우리는 되지 않습니다. 함량 미달이에요. 어떠한 수준에도 우리는 도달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쇼트해요. 거기에 골에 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린 여기서 그래서요, 오늘 본문이죠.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뿐만 아니라 지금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어떠한 교훈을 주는지를 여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 교훈이 무엇일까요? 바로 오직 단 하나의 복음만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의 복음만 있다. There is only one gospel. 그리고요, 이 복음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And this gospel never changes. 자, 바울이요, 7절 말씀에 이어지는데요. 이제 7절 말씀에서 다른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점을 하나 찍어줍니다. 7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예, 다른 복음은 없나니. Not that there is another one. Another one이라는 얘기는 another gospel이라는 얘기죠. But there are some who trouble you and want to distort the gospel of Christ. 자, 6절 말씀에 다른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7절 말씀을 방금 전에 저희가 읽었는데 7절 말씀에는 다른 복음이 없대요. 좀 어리둥절하지 않으세요? 6절 말씀에서 다른 복음을 얘기했는데 verse 7에서는 다른 복음은 없대요.
사실 이 말이 어떤 뜻이냐면 이렇게 됩니다. 너희 갈라디아 교회는 다른 복음을 따르고 있다. 그렇다고 해서 또 다른 제2의 복음, 또 다른 제2의 복음이 있다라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앞에서의 다른과 뒤에서의 다른이 한국말로는 똑같이 다른인데 영어로는 다르게 쓰여 있어요. Different 그리고 another 이렇게 다르게 쓰여 있어요. I just explain in Korean. So in Korean word, the same, we use the same word, 다른, the different, but the 다른 another, yeah, same. So that's why I explain in Korean about it. 자, 다른 복음은 무엇이냐? 아예 복음 자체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다른 복음이 없다고 했으니까요. 아예 복음 자체가 아니라고 하는 선포예요. 왜냐? 아까도 우리가 교훈을 얻었잖아요. 복음은 오직 하나이기 때문에. 복음은 오직 하나이기 때문에 다른 복음이 있을 수 없는 거라는 거죠. 유대주의자들이 주장하면서 가르치는 그 복음은 대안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대안적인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곡된 복음이라는 것이죠. 왜곡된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고 미혹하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 뿐이지 다른 복음, 그러니까 another 복음은 결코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there is no other gospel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에는 인간에서 나오는 그 어떤 것도 용납하지 않는다라고 들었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으로 시작되고 하나님의 주권으로 완성된 것이기 때문에 다른 어떤 것도 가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다른 복음은 초대교회만 있었던 일은 또 결코 아닙니다. 사탄은요, 에덴 동산에서부터, in the beginning이죠. 예, 처음 그 태초부터 에덴 동산에서부터 비밀스럽고 그리고 아주 아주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이 복음을 변질시켜 왔습니다. 오늘날에도 여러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래요. 영적 분별력이 우리들에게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 위에 굳게 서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왜요? 말씀은 복음이 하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말씀 위에 서야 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복음과 다른 복음, 복음과 다른 복음을 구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지혜를 달라고 여러분 또한 우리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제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가르쳐서 알게 하고자 했던 것, 그것은 바로 복음으로 돌아가자. 복음으로 돌아가라죠. 사실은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는 복음으로 돌아가라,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왜냐? 복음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도 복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세상이 변한다고 하여도, 세상은 날마다 변해요. 날마다 날마다 변합니다. 그렇지만 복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또 다른 복음, 또 다른 복음, 제2의 복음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만 있을 뿐입니다. 사도 바울이 목숨 걸고 지켰던, 그리고 사도 바울이 목숨 걸고 전파하였던 그 복음을 저와 여러분이 받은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복음을 우리도 누군가에게 전할 사명을 부여받았어요. 바울은 그래서 10절처럼 자신의 사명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마지막 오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10절 말씀은 복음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바울의 요청이기도 합니다. 자, 10절 말씀인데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더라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람의 눈치를 보고요, 또한 사람을 설득하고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만드는 것, 그런 복음은 사실 다른 복음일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을 살아낸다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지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을 설득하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과 사역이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결코 우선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참 복음, 참된 그 복음이 우리들에게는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오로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 바로 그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데이튼 사랑의 침례교회 성도 여러분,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오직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참 복음, 그 복음만을 받으시고 그 복음을 통하여 여러분의 남은 삶 동안이요, 아니요, 이번 한 주간 동안 복음으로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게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